오늘 생강밭에 약하러 나왔는데 생강들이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. 벌써 분열이 세 개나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대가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습니다. 한 뼘, 두 뼘, 한 오십 센티미터. 빨리 무름병 약 치고 집으로 복귀해야 되겠습니다. 오 일 생강밭 무름병약 일품 농약 하다가 방제하고 있습니다. 하고 나방약하고 같이 해서 지금 시간은 오후 여섯 시입니다. 이렇게 해서 약은 저녁에 쳐야 되니까 이 시간에 지금 방제를 하고 있습니다. 일부 쓰러진 것도 노랗게 된 것도 몇 개 보이는데 뭐 어쩔 수 없죠. 열심히 여기서 더 이상 자빠지는 거 없이 잘.